벌써 8일째 소나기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방 속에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5에서 50mm 안팎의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주 후반부터 늦어지던 장마가 시작되겠습니다. 그동안 내륙 지방에 소나기를 만든 찬 공기의 힘은 빠지겠고요. 이제는 남쪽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겠습니다. 일본 동남쪽 해상에서 소멸한 태풍 찬피가 북태평양 고기압의 힘을 실어주면서 현재 중국 남부부터 일본 쪽에 걸쳐 있는 장마 전선을 끌어올리겠습니다. 따라서 금요일쯤 제주도에 올해 첫 장맛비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오늘은 곳곳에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29도, 춘천 29도, 대전 29도, 남부지방도 광주가 29도, 대구도 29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금요일에 제주를 시작으로 주말에는 남부지방에도 올해 첫 장맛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